복만아, 맘마도 먹고 응가도 하고 쉬아도 하고. 복만 잘 크자. 덕구야, 덕구 애기 있어? 애기? 덕구야, 이렇게 봐봐. 옳지. 덕구야, 아가가 있어, 아가가. 덕구, 아가 봐, 아가. 덕구야, 아가 있네, 아가. 덕구야, 덕구, 덕구야, 덕구, 애기 있지, 애기? 덕구야. 아이고, 세상에나 이렇게 기어나와서 돌아다니네. 복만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기어나왔어. 아이고, 아가 맘마 줄게요. 기다려보세요. 복만 기다려. 얼른 줄게요. 어딜 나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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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나와. 여기로 들어가야지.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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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아가, 아, 이뻐. 아이고, 이뻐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꼬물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응? 요거사. 아이고, 이게 꼬물 어디로 이렇게 가? 어딜 이렇게 바쁘게 그냥 기어갈까? 엄마 찾는 거야? 엄마 없이요. 엄마가 없어요. 꼬물, 내가 엄마다, 내가. 꼬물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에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어디, 어떻게 나오나 봐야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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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이구. 얼라리요.
일로 나올 거야? 알았어, 맘마 줄게. 꼬물, 이게 요로 그 언덕으로 이렇게 해서 기어 나왔네. 아이고, 별일이네. 알았어, 맘마 줄게. 아가야, 맘마 줄게. 어이구, 우리 아가를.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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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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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맘마 줘. 아이고, 알았어요. 맘마 줘. 알았어. 아이고, 기어 나왔어. 아가. 어딜 나와, 어딜, 어딜, 어딜. 어딜 나와, 요로 들어가야지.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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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아가. 아, 이뻐. 아이고, 이뻐라.